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2월 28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294장 하나님은 외아들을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94장 하나님은 외아들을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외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세상 사람 사랑하니 참 사랑이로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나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하여 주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세상 죄를 사하시려 우리 죽을 대신 성자 예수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이 사랑에 감사하여 곧 주께 나오라. 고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모두 다 죄 아래 놓여 있고 정죄받아 마땅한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의롭다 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 그 구원의 감격을 늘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과 이 모든 형편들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며 우리를 복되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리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인내하며 하나님의 백성행답게 주의 말씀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비록 어렵고 그 힘들며 지칠지라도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조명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며 그 뜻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과 구원하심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이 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들이 얼마나 값지고 소중한 것인지를 알아가는 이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부터 26절 말씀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과 26절 말씀, 우리 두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지난 시간에 우리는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을 주는 피뿌림이 되셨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구약시대에 대제사장이 속죄소에서 수송아지의 피를 뿌린 것처럼 예수님의 피가 뿌려져 그 피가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셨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간과하심은 형벌하지 않으셨다는 뜻입니다. 구약시대의 범한 죄들은 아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이니 약속으로 있을 뿐인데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그 효과를 미리 본다고 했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지은 죄에 대하여 하나님은 예수님 때문에 그 죄값을 묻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또한 개인과 관련하여 주님께서 전에 우리가 지은 개인적으로 지은 죄를 책망하지 않으신다고 했죠. 우리가 과거에 지었던 어떤 죄일지라도 또 현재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를 짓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 죄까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지을 모든 죄까지 하나님께서는 모두 용서해 주셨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완전히 용서해 주셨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용서받고 구원을 받는다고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의로우심을 드러내시는데 그 의로우심을 어떻게 드러내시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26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오래 참으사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삼으셔서 죄인된 우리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통해서 우리만 의롭다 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의로우심도 나타내 보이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무엇으로 자신의 의로우심을 나타내 보이셨을까요? 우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그를 화목제물로 삼으신 것은 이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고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 한 분만 의로우시다는 사실을 천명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3장 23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율법 앞에서 의인은 아무도 없다라고 선언하였죠. 이 말을 다르게 하면 어떤 말이냐? 하나님 한 분만 의로우시다. 이 세상에 하나님 한 분만 의로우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로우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율법으로 인하여 멸망과 저주 아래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죄인된 우리를 의롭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로 모든 죄인과 하나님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의로우신지를 먼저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 하신 것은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를 의인으로 간주하실 때 어떻게 죄인을 의롭다고 여길 수 있느냐라는 그 하나님은 그래서 불의하시다라는 그 사탄의 모든 정죄를 막아버리심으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내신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값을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찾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것이 곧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해요. 아니, 어떤 사람은 불의한 채로 그냥 내버려 두시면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고 의롭다 하시고 구원하시는데 어떻게 그런 하나님이 의로우시냐라고 자꾸 비난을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구원하고 저 사람은 구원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그분이 의로우실 수 있냐라는 것이죠. 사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보다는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철저한 죄인인 것을 깨닫고 그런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여, 그렇지, 죄인된 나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죄값을 다 넘기시고 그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의로우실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홀로 의로우시기에 모든 사람이 정죄 아래 있다는 것을 드러내시면서도 동시에 죄 아래 있는 자들 가운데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들을 의인이라고 간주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홀로 의로운 분이시고 모든 사람은 정죄 아래에 있다는 걸 드러내면서도 죄 아래에 있는 자들 가운데 택한 백성을 의인이라고 간주하는 것이 불의하지 않다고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시는 것이니, 그것은 모두 그리스도의 속량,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 때문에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는 하나님이 동시에 의로우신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드러나면서 거룩하고 절대적으로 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공의로움을 드러내심으로 이 세상의 의로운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다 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입니다. 그 결과로 오늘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주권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의로우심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의를 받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구원은 하나님의 아들을 희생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셨으니 그렇게 여겨주신 대로 거룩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부르셨기 때문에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온 세상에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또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정죄 아래 놓여 있는데 그 가운데서 우리를 택하셔서 의롭다고 여겨주시고 동시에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드러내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지 않으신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도 정죄받아 마땅해 멸망받을 수밖에 없을 터인데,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과 이웃을 아낌없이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